얘는 이름이 부용입니다. 이렇게 보면은 지금 빨갛게 물이 들었지요. 아주 예쁘게. 부용은 이렇게 벨벳처럼 이렇게 털이 있습니다. 벨벳 모양이죠. 잎장에 보면은 벨벳을 많이 띄고 있어요. 그래서 털이 있다고도 얘기를 하고, 얘를 한 10포트 데리고 와가지고요. 제가 합식을 하려고 그래요. 얘는 근데 다른 이름으로는 금왕성이라고도 하고요. 제가 짧은 영상을 올려놨는데 거기 보면은 금사황이라고도 있어요. 금사황이랑 좀 닮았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합식을 해가지고요. 산동네 킵장에 갖다 놓을 건데, 얘의 단점이 깍지가 잘 낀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일단 얘가 일조량이 아주 강한데 두면은 이렇게 너무 강해도 안 되죠. 참 제가 일조량이 많은 곳에 두면은 이 아이는 아주 이렇게 색감을 예쁘게 이렇게 내준답니다. 예쁘죠, 여러분? 그리고 이쪽에는 백은무도 10포트 이제 제가 합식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요 백은무는 동형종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요 아이가 가랑꼬에 속이라고 하네요. 제가 찾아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동형종이라고 그래요. 의외죠. 동형종. 그리고 얘는 하얀 백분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물을 줄 때는 위로 주는 것보다는 저면으로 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다육이들이 백분이 있을 때 물을 위로 주면은 백분이 다 씻겨 내려가잖아요. 그래서 저면으로 주면은 백분도 오래오래 볼 수가 있고요.
제가 이 아이들을 또 흙을 다 털어서 여러분께 공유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는 가랑꼬의 금이에요. 얘도 가격도 아주 저렴하잖아요. 그래서 한 포트 가지고 왔어요. 이렇게 꽃대도 이렇게 올리고 있고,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가격도 아주 가성비 짱이고 잘 자라고, 그래서 저는 다육이에 비싼 거를 겪어보니까 너무 자신이 없어서 <laughs> 그래서 이제는 가성비 좋은 다육이 쪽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얘는 그라노비아, 얘도 동형종인데 요 종류가 지난 겨울에 다 가버려서 아쉬워서 또 한 포트 가지고 왔네요. 이렇게 꽃대도 올리고 있네요. 이렇게 목도리를 삥 둘러가지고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부용이랑 백은무, 그 다음에 가랑꼬의 금, 그 다음에 그라노비아를 여러분께 공유를 했습니다. 여러분, 예, 다음 시간에는 제가 요걸 분갈이를 예쁘게 한 모습을 공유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